인류의 건강, 그 시작은 어디일까요? 국내 최초 의약품 등급의 프로바이오틱스 생산 공장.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에도 도전합니다. 종근당 바이오 스마트 바이오 타워. 인류의 건강을 위해 수많은 최초의 역사를 만들어온 종근당 바이오. 그 혁신의 종소리가 오늘 또 하나의 역사를 탄생시킵니다. 국내 최초로 의약품 기준에 의해 설계된 프로바이오틱스 전용 공장 종근당 바이오 스마트 바이오 타워는 공조 시스템, 교차오염 방지를 위한 동선 설계, 그리고 품질 기준이 다릅니다. 최적의 생산 환경을 위한 최첨단 중앙 공조 시스템, 교차오염 방지를 위한 인적, 물적 동선 분리 설계와 같이 까다로운 의약품 생산 설계 기준을 적용하여 글로벌 수준의 품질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식품에 머물렀던 프로바이오틱스의 패러다임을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치료제를 생산하는 의약 분야까지 확대해감으로써 종근당 바이오 스마트 바이오 타워는 차세대 바이오 혁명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갈 것입니다. 스마트 바이오 타워는 원료부터 완제품 생산이 모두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오토 에스컬레이터 시스템으로 움직입니다. 원료 제조. 삼 층과 사 층은 원료 제조 공정으로 균주 활성화, 배양, 균체 회수, 분말 제조가 차례로 이루어집니다. 완제 생산. 육 층에서 팔 층은 완제 생산 공정으로 원료를 혼합하고 제형을 선택한 뒤 포장까지 마칩니다. 품질 검증. 이렇게 완성된 제품은 구 층으로 올라가 큐에이, 큐씨를 거치며 철저한 품질 검증을 받습니다. 연구개발. 또한 동층의 스마트 바이오 연구소에서는 임상실험을 통해 프로바이오틱스의 의학적 효능과 새로운 생리활성 물질을 연구하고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을 준비합니다.
스마트 바이오 타워를 통해 완벽한 생산 하드웨어를 구축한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바이오는 이에 연구기술을 접목하여 생산, 연구 전 분야에 걸쳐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모든 니즈를 수용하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종근당 바이오, 그 미래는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지금 종근당 바이오는 서울대학교 그린바이오 과학기술연구원에 장내 미생물 은행을 설립하고 인체에 유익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라이브러리를 구축해감으로써 아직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마이크로바이옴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한 발 앞선 도전과 용기 있는 투자로 미래를 기다리지 않고 미래를 만들어가는 첨단 생명기업. 세계 앞에 종근당 바이오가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를 넘어서 마이크로바이옴 전문 기업으로 종근당 바이오.